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산불 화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립공원 무등산에서는 한 달 새 2건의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각종 해빙기 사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 노부부는 얼음 낚시 도중 물에 빠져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올해 황사는 3월부터 본격적으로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황사 발생 빈도는 평년과 비슷한 수준으로 예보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네마뉴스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봄철이 되면 산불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산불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지만 여전히 전국에서 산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무등산 국립공원에서는 2월에만 2건이 발생했습니다. 24일 발생한 불은 산불 조심 캠페인을 벌이던 소방공무원과 의용소방대원 11명에 의해 초기 마무리됐습니다. 앞선 지난 17일에도 무등산 세인봉 인근에서 등산객이 담뱃불로 불이 나 2시간여 만에 진화됐습니다. 이 불로 참나무와 소나무 등 0.5헥타르가 불에 탔습니다. 비단 무등산뿐만이 아닙니다. 2월 한 달 동안 대전 인근 식장산, 울산 울주군 웅촌면의 야산 등 전국에서 12건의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봄이 되면 습도가 낮고 기온이 높을 뿐 아니라 바람이 불규칙하게 불어 산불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그러나 아쉬운 대목은 최근 10년간 산불 발생의 원인의 42%가 입산자 실화라는 것입니다. 지자체와 소방당국에서 산불 방지에 총력을 기울인다 해도 산을 오르는 사람들의 자발적인 노력이 없이는 산불은 계속될 것입니다. 더 이상 봄철 산불이 발생하지 않도록 모두가 주의해야 할 때입니다.
날씨가 포근해지면서 해빙기 안전사고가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축대 붕괴나 공사장 안전사고뿐만이 아닙니다. 야외에 나가는 분들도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지난 24일 충남 천안의 한 저수지. 얼음 낚시를 하던 3명이 얼음이 깨지면서 물에 빠졌습니다. 긴급 출동한 구조대가 병원으로 옮겼지만 이중 노부부 2명은 숨졌습니다. 요즘 같은 해빙기에는 저수지의 가장자리가 얼어있는 것처럼 보여도 수심이 깊은 가운데로 갈수록 얼음이 얇아지면서 깨지기 쉽습니다. 따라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해빙기 사고는 저수지에서만 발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산을 찾는 등산객들에게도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따뜻해진 날씨 속에 지팡이나 아이젠 같은 겨울 산행 장비의 도움 없이 가벼운 차림으로 산에 오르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차림이 사고를 부릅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얼음이 녹은 땅을 밟다가 미끄러져 부상을 당하거나 바위에 껴있던 돌들이 떨어져 다칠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따라서 해빙기인 2월과 3월에도 장비를 갖추고 산에 오르라고 당부합니다.
또한 조난을 당했을 때를 대비해 등산로 곳곳에 위치 표지판을 잘 기억해놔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3월이면 찾아오는 황사, 올해도 예외는 아닐 것 같습니다. 특히 초봄 황사가 짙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기상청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매년 봄이면 찾아오는 황사, 올해는 강한 북서풍을 타고 짙은 황사가 밀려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최근 중국의 산업화에 따른 대기오염이 심각해지면서 공기 중에 떠다니는 각종 오염물질과 중금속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 물질들이 황사에 섞여 밀려올 경우 이를 막을 뾰족한 대책이 없는 상태여서 걱정이 큽니다. 따라서 황사가 올 때를 대비해 미리미리 기상정보를 확인하고 황사가 발생했을 때는 창문을 닫고 노약자와 호흡기 질환자 등은 실외 활동을 삼가해야 합니다. 귀가 후에는 손을 씻고 양치질을 합니다. 그리고 수시로 물을 마셔줍니다. 또한 황사에 노출된 채소, 과일, 생선 등의 농수산물은 충분히 세척 후 요리를 해야 합니다. 황사가 지나간 후에는 실내 공기를 환기시킵니다. 그러나 황사의 경우 바람의 방향이 조금만 바뀌어도 영향력이 달라지기 때문에 미리 걱정하지 마시고 황사가 발생했을 때 국민 행동요령으로 대처하는 것이 온 가족의 건강을 안전하게 지키는 길입니다.
이번 주 주간 안전사고 예보입니다. 우수 경칩에 대동강물이 풀린다 할 정도로 이맘때면 꽁꽁 얼었던 겨울 날씨도 서서히 풀리기 시작하는데요. 이 시기에 얼었던 땅도 녹으면서 축대가 무너지거나 낙석사고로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국 위험지수 예고를 보면 보시는 바와 같이 붕괴 위험지수가 전체적으로 높습니다. 특히 충북, 전북, 경남은 붕괴 사고를 경계하여 사전 점검 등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건조한 날씨가 계속되는 시기입니다. 화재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 해빙기 안전사고에 대한 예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집 주변은 물론 건물 등의 축대 균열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얼었던 땅이 녹으면서 바위나 토사가 흘러내릴 수 있습니다. 주변에 이런 위험은 없는지 살펴봅니다. 또 건설 공사장에는 위험 표지판을 반드시 설치하여 만일의 사고에 대비해야겠습니다. 얼었던 땅이 녹으면서 지반 침하로 축대나 옹벽이 기울어질 수 있습니다. 평소에 잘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또 이맘때는 건설 공사장에서 인명피해가 많이 발생하고 있으니 사전에 위험 요소를 파악하고 점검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번 한 주도 안전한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단신입니다. 소방방재청은 취약지역의 화재 발생 시 인명피해 발생 대책을 위해 주택화재 인명피해 저감 특별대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중앙119 구조단은 특수재난 발생 시 협력체계 구축 및 역할 분담 임무 수행을 위해 서울소방재난본부와 함께 오는 26일 유해화학물질 누출사고 대응 합동훈련을 실시합니다.
부산 해운대 소방서는 오는 28일까지 홈플러스 센텀시티점에서 지난해 11월 불조심 강조의 달 행사 일환으로 출품한 작품 중 우수작을 선정해 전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각 부처 소식입니다. 농촌진흥청은 영농철이 다가옴에 따라 원활한 농작업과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농작업 편의장비 점검 및 정비 요령을 발표했습니다.
2월 25일부터 28일까지 4일간 강원도 평창, 강릉, 춘천 일원에서 제10회 전국 장애인 동계체육대회가 열립니다.
법제처는 2월 15일부터 찾기 쉬운 생활법령 정보 사이트를 통해 이사에 관한 법령 정보를 국민들이 눈높이에 맞춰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안전은 네마TV로부터, 국민의 안전은 네마TV로부터. 우리 모두의 행복한 시간, 우리 모두의 안전한 생활. 빠바 네마TV.
이상 한 주간의 네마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